오늘 날씨가 참 좋았는데요. 내일은 비 소식이 있어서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습니다. 오전에 전라도, 낮 동안 경기 북부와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 북부에 비 오는 곳 있겠고요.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도 낮 한때 산발적인 빗방울 떨어지겠습니다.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북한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곳곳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비의 양이 많지는 않겠고요. 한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. 충청 내륙과 남부 내륙에서는 낮 기온이 25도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비는 오전에 전라도, 낮 동안 경기 북부와 동해안을 제외한 강원 북부에 5에서 10mm가량 내리겠고요. 낮 한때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약한 비가 한 차례 지나가고 난 뒤 당분간 대체로 비 소식은 없겠지만 제주도에는 토요일 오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낮 동안은 따스하겠지만 일교차가 커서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요즘처럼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는 때에는 잦은 환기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. 공기가 청정한 날에는 자주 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